에, 이 차는 에, 코란도 투리스모 사륜 지티 이천십팔 년 팔월식 십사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 이월에 차량 구매하여 삼월에 차박 캠핑용 차로 에, 구조 변경하고 인산철 파뱅 삼백 암페어, 무시동 히터, 인버터 삼 케이, 십이 볼트 이십사 볼트 사용하고 주행 충전, 한정 충전, 이산화 감지 탐지, 바닥장, 그리고 우측 측면장 해서 어, 천팔백에 매매함.
자, 이 차를 판매하려고 하는데요.
관심 있는 분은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엔진룸, 엔진룸, 엔진 소리 어때요?
에, 이 차는 코란도 투리스모 사륜 지티 이천십팔 년 팔월식 십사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 이월에 차량 구매하여 삼월에 차박 캠핑용 차로 구조 변경하고 인산철 파뱅 삼백 암페어, 무시동 히터, 인버터 삼 케이, 십이 볼트 이십사 볼트 사용하고 주행 충전, 한정 충전, 이산화 감지 탐지, 바닥장, 그리고 우측 측면장
좋죠, 엔진 소리 조용하고. 소모품 전체 싹 교환했어요. 삼월에 사륜 좌측에 좌측
해서 천팔백에 매매함. 관심 있는 분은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전면부 바닥장, 전기장, 바닥장, 수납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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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기장.
에, 이 차는 코란도 투리스모 사륜 지티 이천십팔 년 팔월식 십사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 이월에 차량 구매하여 삼월에 차박 캠핑용 차로 구조 변경하고 인산철 파뱅 삼백 암페어, 무시동 히터, 인버터 삼 케이, 십이 볼트 이십사 볼트 사용하고 주행 충전, 한정 충전, 이산화 감지 탐지, 바닥장, 그리고 우측 측면장
아, 자, 이월에 차를 구매하고 삼월에 구조 변경, 캠핑카로 구조 변경, 구인승. 근데 이인승으로 구조 변경. 아우, 뜨겁다, 뜨거워, 날씨가. 캠핑카
해서 천팔백에 매매함. 관심 있는 분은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사륜
에, 이 차는 코란도 투리스모 사륜 지티 이천십팔 년 팔월식 십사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 이월에 차량 구매하여 삼월에 차박 캠핑용 차.
십삼만, 십사만 오천 킬로. 지금 엊그저께 캠핑 갔다 와가지고 차가 그냥 어수선해. 아우, 짐이 많아가지고.